안녕하세요. 위닝스탁입니다. 자, 월요일 주가 보겠습니다. 지난주에 급락에 따른 rebounding이 일어났습니다. 네. <clears throat> 자, rebounding이 일어났고요. Rebounding의 강도는 약간 좀 보통 이상, 조금 강하게 일어났습니다. 아주 강했다라면은 이제 프리마켓에서 빠지지 않고, 이렇게 갭 상승을 해서 빠진 것을 거의 다 회복하는 이런 코스로 갔으면 이거는 이제 아주 강한 거고요. 근데 이제 이 정도 강도면은 약한 건 아니고 보통보다 약간 강한 정도. 그러면 이제 추세는 어떻게 그려지느냐? 현재 이제 이런 추세가 있는데요. 반등이 나왔는데 다시, 그러니까 다시 이렇게 갈 수 있는 여지가 아직까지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락, 반등, 하락 이렇게 좀 쉽게 그리자면은 하락, 반등, 하락. 아직은 이런 여지가 있어요. 요 이제 원 바닥이고요. 원 바닥이 나왔고 반등이 나왔고 이제 그 정도 수준입니다. 이게 이제 갭상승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갔더라면은 좀 다를 것 같았어요. 자, 그래서 테슬라가 지금 이렇게 됐고요. 다른 종목들은 좀 강하게 나온 종목도 있더라고요. 이제 메타 같은 경우에 거의 다 회복이 됐죠. 하락을 거의 다 회복해서 상당히 강하게 나왔고, 엔비디아는 아직까지는 회복을 못했고, 그래도 좀 강한 편이죠. 이제 하락을 한 번밖에 안 해서, 하락 한 번밖에 안 해서 좀 강하게 나왔고, 그래서 다른 종목들은 좀 상태가 조금 강합니다. 근데 테슬라는 그렇게 강하다고 볼 수 없어요. 엠에스는 뚫어버렸죠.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야지 좀 강하거든요. 하락 자체가 이제 약했기 때문에. 근데 테슬라는 하락 자체가 깊었기 때문에 회복이 아직 좀 시간이 더 걸리죠. 자, 그리고 나스닥. 자, 나스닥의 상황을 보면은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조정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했어요. 상승이 좀 길쭉했죠. 근데 이제 그대로 계속 갈 수는 없고, 그러니까 조정을 좀 했고, 자, 나스닥이 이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지금 그러니까 우리 1월 달에는 모멘텀이 있었어요. 급락이 있었고 많이 싸졌죠. 예. 그러니까 주가에 가서 호재가 뭐냐면 가격 자체가 싸졌다는 게 호재예요. 그리고 이제 비싸졌다는 것 자체가 악재거든요. 지금은 악재를 달고 있는 상태예요. 여기서 급등으로 올라가려면 모멘텀이 있어야 돼요. 자, 이때는 뭐냐면 이제 새해가 바뀌면서 아, 23년도에는 이제 금리 고점이 나타나겠구나. 예, 그래서 금리 올리는 것을 끝나겠구나. 그때 조금 사람들이 한 5월이면 끝나겠다. 이렇게 좀 약간 빨리 좀 점쳐에 이제 생각도 했고 그런 기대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이렇게 이제 반등을 많이 했는데, 근데 여기서는 아직 지금 모멘텀이 나타나고 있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요번에 11월 정도 미국 셧다운도 있고 그다음에 금리 결정도 있죠. 뭐 그런 것들이 어떤 큰 어떤 대전환을 만들어 준다면, 그러니까 항상 어떤 가정을 할 때는 이게 확률이 좀 낮은 것을 가정할 수밖에 없죠. 예. 근데 그런 거에 기대해서 매매를 한다면 그거는 좀 위험해요. 예. 그래서 그런 얘기는 좀 그냥 생각만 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쉽지 않습니다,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어떤 희망적인 생각으로 사람들이 한쪽으로 이렇게 쏠려야 돼요. 여기서 이제 돈을 막 푸니까 더 가겠구나, 더 가겠구나 이런 생각이 사람들이 쏠리듯이. 그래서 여기서 뭔가가 이제 큰 뭔 계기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모멘텀. 근데 아직은 좀 그렇습니다. 지금 그래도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급락으로 떨어지지 않고 지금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올라가게 되면은 이 매물을 만나게 되죠. 여기도 이제 보면은 올라가면서 매물대를 이겨먹지 못했죠. 과연 여기 매물대를 이제 이겨먹을 수 있을까? 현재 이제 이스라엘 전쟁도 있고 해서 상당히 좀 쉽지가 않죠. 근데 그게 이제 오히려 위기는 기회일 수가 있는 게, 오히려 이제 전쟁이 딱 터졌는데 생각보다도 이게 사실 근데 며칠 안에 뭐가 있어야 돼요. <laughs> 예, 이게 며칠 안에 뭐가 있어야 됩니다. 이스라엘 전쟁이 갑자기 이제 이스라엘 군이 뭐 갑자기 철수를 한다거나, 탱크를 이제 그 이스라엘 군인들도 희생이 많이 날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극적인 타결을 봐갖고 며칠 안에 타결을 봐서 <laughs> 2, 3일입니다. 이거 2, 3일. 예. 거의 한 4, 5, 4, 5일 예. 안에 타결을 봐갖고 군인들이 이제 가자지구에 들어가지 않고 철수하는 거죠. 예. 그런 극적인 타결이 있다면 <laughs> 모르겠어요. 네. 근데 그건 그거고, 금융시장은 기본적으로 이제 금리, 예, 그러니까 돈이죠. 이게 자체가 이제 가격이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이에요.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는 사람들이 주식을 많이 들고 있죠. 예. 그러니까 던질 주식이 많아요. 근데 이것을 사서 밀어 올릴 돈은 적어요. 그래서 전망을 좋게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주가는 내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올라가게 되면 사람들이 주식을 많이 샀기 때문에 들고 있는 주식이 많아요. 그래서 던질 수 있는 주식이 수가 많다는 거죠. 근데 비싸졌기 때문에 이걸 밀어 올리려면 훨씬 많은 돈이 필요해요. 예. 그러니까 쌀 때 여기서 이만큼 가는 거랑 비싸졌을 때 이만큼 가는 거랑 돈 들어가는 양이 엄청나죠. 근데 여기서 앞에서 사람들이 돈을 들여가지고 주식을 사버렸기 때문에 여기서는 돈이 좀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이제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이걸 잘 생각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돈의 이제 화폐량, 그 다음에 주식량, 이것을 무엇이 결정하느냐, 그 영향을 주는 것 중에서 또 금리가 크죠. 예. 그리고 이제 정부 같은 데서 돈을 푸는 거, 예. 그래서 자꾸 뭐 토목 사업을 한다던가 해서 경기를 부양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복지 비용을 이렇게 해서 이제 직접적인 게 아니라 이제 좀 그 돌려서 돈을 푸는 거죠. 정부에서 지출을 하고, 예, 또 세금은 걷어들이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시중에 돌아다니는 화폐량. 20년에 이제 팬데믹 터지고 돈을 많이 풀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여파가 이제 지금까지 이제 쭉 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돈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점차 점차 이제 20년에는 많았고 21년에도 많았고 이제 점차 점차 그 돈들이 이제 좀 줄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금리를 더 이상 올리지 않겠다라는 뭐 그런 뭐가 있어야지 이제 돈들이 또 저기 채권 쪽에 가 있는 돈들이 또 주식시장 쪽으로 오고, 예, 그래서 이걸 밀어 올리려면 좀 돈이 필요한데 좀 쉽지 않은 상황이다라는 점, 좀 그러고 있습니다. 예. 근데 여전히 뭐 2019년이나 28년에 비하면 지금 사람들이 들고 있는 돈의 양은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비교가 안 될 정도. 제 생각에는 한 최소 5배 이상은 갖고 있다고 봐요. 예. 그만큼 많이 풀었어요. 근데 여기 21년에 비교하면은 적지만, 예, 뭐 돈이 말라가고 있다 이런 얘기 하고 있지만 사실은 2019나 2018, 그러니까 3, 4년 전에 비교를 한다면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뭐 아직까지 희망을 버릴 단계는 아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우리가 요만큼 올라가는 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이렇게 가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자체는 문제가 아니고, 예, 이게 저렇게 저 위로 그냥 뚫고 올라가느냐 이게 문제죠. 예, 그렇지 않으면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정말 nightmare가 되죠. 악몽이 돼버리죠, <laughs> 이건. 예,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지금 중요한 순간입니다. 여기도 방향을 잡을 거란 말이에요. 위로든 아래로든. 그래서 중요한 변곡점을 우리가 지금 지나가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굉장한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좀 리스크 관리도 좀 필요하다. 그래서 좀 이런 지점에 있다는 거죠. 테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나스닥하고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급등으로 뚫고 올라가느냐, 다시 상당히 밀리느냐. 그래서 이쪽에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의 운명이 좌우가 되죠. 자, 이번에 이제 실적 발표가 이번 주에 있는데요. 아마 방향성이 좀 나올 것 같고, 상황은 어려운 쪽이죠. 예. 지금 할인 판매와 딜리버리 양 감소로, 생산량 감소로 매출 하락 피해갈 수 없죠. 그래서 그리고 마진도 안 좋고, 근데 그것을 시장이 이제 그냥 대충 이제 다음번 분기 좋을 거니까 뭐 가이던스도 나오고 뭐 올 연말 안에 이제 사이버 트럭 출시될 거다 뭐 이런 얘기 해주고 그러면은 실적은 무시하고 가이던스 보고 올라갈 수도 있죠. 어쨌든 지금 굉장히 뭐 50대 50으로 그러니까 좀 도박적인 상황입니다. 근데 언제나 그래요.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수렴, 여기 이렇게 삼각 수렴된 상황에서는 언제나 그렇습니다. 위냐 아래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자, 집중력이 필요한 시기이다. 예. 그리고 너무 심한 도박은 위험하다. 예. 그래서 잘 살피면서 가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